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The Obby Elevator라는 엘리베이터에서 들어간 다음에 나와가지고 그냥 오비를 즐기는 그런 간단한 게임입니다. 님들 hi요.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식들아.
이제 우리 무시하는.
와, 야, 이제 무시하는, 제가 말했지 무시하는 거야?
야, 방금 선무시 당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자, 들어가겠습니다. 들어오세요. 3, 2, 1. 봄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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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안 타? 야,
뭐야, 진짜 없어.
<laughs>
진짜 같이 안 가, 이거?
야, 이거 진짜 놓고 가?
그러네.
야, 잠깐만, 나 뭐야? 야, 잠깐만, 나 이거 꺼내줘. 나 좀 꺼내줘봐 이거.
어, 뭐야?
<laughs>
거기서 뭐해요?
와, 나와, 거기서.
빼줄.
거기서 뭐해? 아니, 뭐야?
야! <laughs> 나 나왔다.
아니, 나와, 바보들아, 나와.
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 왔어.
아이,
어떻게 나왔어?
뭐야?
내보내줘.
Difficulty 노란색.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그거 아니었어?
오.
뭐?
너 그 엘리베이터 나오면 막 귀신 나오고 그런 거 아니었어?
응.
아, 이거 무조건 오비야.
아, 오비구나.
뭐야?
아.
귀신 나오면 안 돼.
그거 설명해줬나?
왜? 그래서 <laughs> 시작할 때 했는데?
아, 그래?
어.
내가 집중을 안 했나봐.
뭐야?
그래, 이제 아는구나.
그래, 집중 좀 해.
근데 봄수야,
자리.
어.
어차피 까먹었을 거잖아.
내가 꼭 집중을 해야 될까? 뭐 애들 다 죽고 있는데 뭐해, 너네?
아니? 아니, 근데 뭐해? 야, 시간이 한 60초다?
아니.
나 뭐해?
이거 죽으면 처음부터야.
으아.
야, 라디오
맞아. 처음으로
아!
옆길로 돌아갈 수 있나 하다가 죽었어. 내가 봤어.
야, 나 못 깰지도?
들켰다. 이거 어렵다.
어라?
난 이미 못 깼는데?
아니,
오케이.
아니, 이거 왜?
그 옆으로 가야지.
디유님.
우리 이거
야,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다 못 깨라.
깰 수 있나?
어우, 야. 아니, 나 이거 못 깨, 절대 못 깨. 이거 시간초. 이거 거의 한 번도 안 죽고 그냥 빨리빨리 깨야 돼.
어렵다.
깨려면.
얘들아, 같이 가.
아, 안 돼. 죽었다.
나도 아까 여기서 죽었는데.
얘들아, 같이 가.
나 못 깨, 이거.
아,
<laughs>
와, 이거 어렵다.
뭐야, 이거 다
아, 야, 얘들아, 빨리 죽어서 엘리베이터 돌아와. 5초 남았어.
얘들아!
<laughs>
곧 문 닫혀!
알았어, 갈게.
하고 있어.
같이.
왔다.
뭐야, 자동으로 TP 되네?
아, 이거 맞지네. 아, 아깝다.
아무튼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모르겠는데요?
아, 알겠어.
모르겠어. 이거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
그러면 하면서 배우세요, 모르겠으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아시겠죠?
그래.
네.
쉽네.
<laughs> 너 아까 그거 해보고 싶었구나, 봄수야.
어.
<laughs> 아라라.
<laughs>
야, 이번에는 노란색인데?
안 돼. 간다, 간다. 바로 간다.
우리가
이거 실패하면 안 돼요.
가자.
실패하면 안 돼요.
오케이, 빡집중, 빡집중, 빡집중.
간다, 바로.
디유야, 실패하면 안 돼.
알겠어, 도전.
아!
봄수야, 실패하면 안 된다며.
아, 야, 디유도 왔당.
아, <laughs>
안녕.
뭐야, 이게 왜 죽어?
퐁당.
야, 근데 이거
야, 근데 오히려 좋아. 초반에 죽은 거 오히려 좋아.
130초 주는 거 보니까 좀 빡센가 봐.
그러게. 저거 버튼 눌러야 되나?
눌렀는데 뭐가,
어.
아니, 이거 하는데?
아, 누르면 옆에 길이 열리네. 이쪽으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 근데 이미 눌러가지고 <laughs> 애들이.
어?
아.
아, 공유구나.
여기가 맞아?
그런가 봐.
아.
도깨비.
<laughs> 아, 여기 어떻게 뛰어?
와, 나만 들었나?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조드립?
아, 야, 야, 못 들은 척해.
어?
그래야지 편집되지.
<laughs>
이거 그거다. 얘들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자. 코아가 열어줄 거야.
여기, 아, 여는 거구나.
어디?
내가 안 누르면?
뭔디?
아, 눌러줘.
아!
어? 알아서 눌러줄게.
코아 멍청한 녀석.
왜 멍청한 녀석이야?
난 바로 가버리지. 너보다 먼저 깨버리지.
먼저 깨, 먼저 깨. 내가 희생해가지고 너희들이 먼저 깨는 거면 난 그걸로 만족해.
아,
근데 이러면 범수가.
와!
착한 척 하잖아. 봄수야, 너가 저러니까.
와, 착해.
망했다. 나 이미지 큰일 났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난 원래 이래서 괜찮다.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내 믿어. 나 하루에 100개씩 댓글 삭제하고 있어.
아 진짜?
내 거? 고맙다. 힘들 텐데 그것도.
별말. 힘들어.
<laughs>
빡세.
<laughs>
야, 나 49초 남았는데 이거 올라갈 수 있나 나?
우와 나 1등!
할 수 있어.
봄수 잘했다.
와 범수 1등.
와, 나 2등!
오! 오! 야, 나 마지막에 실수할 뻔.
야, 뭐야, 야, 야.
<laughs>
거기서 어떻게 한 거지?
야 막아! 길냥 막아! 길냥 막아!
그냥 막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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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
아이 안 막히네.
디유야 왜 아직 거기 있어?
나 여기서 못 가겠어.
<laughs> 아, 디유야 <laughs> 빨리 와.
얼른 와 디유야.
디오 어딨는데?
저기 멀리 아래.
저 밑에.
나
해랑 다 왔다.
완전 바닥에.
로블록스 너무 오랜만에 해봐.
여기 어디로 가야 돼?
해랑 길 막아.
어, 해랑이 다 왔다.
해랑 길 막아.
해랑이 다 왔다. 해랑이 다 왔다.
디오야 뭐 녹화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으쌰. 으쌰. 아니 그게 답은 잊어먹었나봐.
왔다!
그런가 봐.
디오야 너 녹화가 하고 싶어?
아 당연하지.
<laughs> 어.
열심히 하고 있잖아.
근데 왜 꼬라지가 그래?
이거 너무해.
<laughs> 와, 이름이 이렇게 기록된다.
<laughs>
어디 어디?
오.
범수 1등,
뭐야.
그러네.
범수 1등, 범수 1등.
범수 1등.
오.
내 이름만 없네.
<laughs>
뭐야 오늘 디유 없어?
<laughs> 들어가야 있지.
아 나 여기 있잖아.
아니, 디유가 최근에 좀 바빠가지고 안 보여요 요즘 여러분들.
어디가? 아 여기 있는데 얘들아.
그러네. 오늘도 안 왔네.
아, 여기도 끼네.
여기 여기.
아, <laughs> 어필했다.
와.
또 노란색이다.
어이, 난이도가 노란색이 되게 많네. 아, 근데 방금 노란색은 좀 살짝 언더한 노란색이었어.
얘들아
왜?
에? 어?
데스런인데?
뭐야?
데스런이라고?
어머나?
내가 술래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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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아!
아, 왜 나 왜 죽어?
아니!
왜 죽어?
야, 공이 여기까지 왜 와?
나 다 죽었어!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스트라이크 아니야 이거?
와 내가 한 번에 다 죽였다!
뭐야 이거 스트라이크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아, 야, 근데 계속 갈 수 있다, 너.
가자.
아 뭐야 일회용이잖아 이거.
아싸.
아싸.
야, 그냥 먼저 가, 사람들. 얘들아, 먼저 가, 먼저 가버려.
한 명씩 한 명씩 희생하자.
해랑 먼저 가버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이거. 어?
바보. 라장 가, 라장 가!
와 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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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어렵네.
어!
오케이, 나이스.
와.
가자, 가자.
근데 어려운데?
아, 잠깐만!
어려워.
<laughs> 야, 이거 그냥 우리가 멍청한데?
구나. 아니 희생했는데.
<laughs>
야 디유가 가고 있어.
아니.
디유가 가고 있어.
야, 디야 1등!
디유야 잘 가.
아, 지훈님 어디 갔어?
뭐야 야 이거 애들이 안 와. 이상해.
범수야, 안녕!
안녕.
<laughs> 야, 이게 데스랑 재밌겠다, 저거.
아 부럽다.
아, 저거 하고
아.
감사합니다.
싶다.
야, 그럼 범수 이름만 여기 기록되는 거 아님?
그런 건가?
범수는 없어.
내 이름도 없어.
너!
범수는 없어.
<laughs> 결국.
난 처음부터 새겨질 수 없는 존재였던 거야.
<laughs> 되게 무슨 애니메이션 그거 주제 같다.
<laughs>
그니까.
뭐야, 초록색이다.
초록색이다.
초록이다, 초록.
야, 진짜 어지간히 못했나 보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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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이럴 때 아니면 1등.
아,
이럴 때 아니면 1등 못해. 이럴 때 아니면 1등 못해.
아 이유야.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너무 급했다.
오, 야, 범수 길 찾는 거 지리네?
천천히 천천히.
야, 이 뒤에 따라가니까 편하다, 근데. 앞에서 알아서 길 터주는구나. 야, 이거 왜 흔들려?
바로 지금이 아니면 우린 영영 1등을 하지 못할 거야 얘들아.
네.
아!
어, 범수 안녕?
아, 보수 따라잡았어. 보수 따라잡았어.
천둥번개가
왔어, 다 왔어.
아, 밟으면 안 되는구나.
실패했어.
어, 야!
거의 다 왔어.
정당방해, 정당방해.
내가 1등, 내가 1등.
아, 여기서 거리지?
I'm 1등.
오! 아! 이!
아, 이거 어디야?
아! 오! 아! 왼쪽! 오! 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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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내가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아니! 아니! <laughs> 아이, 참 점프하면서 이거 방향 틀어가지고 졌다.
에?
근데 범수 멀어?
<laughs> 모두 진정, 모두 진정.
멀다.
에?
심장 부여잡아.
에?
<laughs> 고장났어.
누가 이겼어? 누가 이겼어?
범수가 이겼다.
어.
와, 뭐 어떻게 가 여기서?
여기가 어디요? 아, 끝이 아니네? 아, 끝이 아니네!
<laughs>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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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laughs>
1, 2, 3등.
야, 예, I'm 1등, I'm 1등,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범수 너무 신났는데?
봄수 1등이네.
이거 편집으로 위치 바꿔야겠다.
예, 야. Why?
<laughs>
No 편집, I'm 1등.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노란색.
아,
두구 두구 두구.
아까 그거다.
대포 쏘는 거다.
제작자가 빨간 맵을 안 만든 걸로.
내 생각도 그래. 빨강이 없나 봐.
뚠뚠뚜두둔 뚠뚜두둔 뚠뚜두둔.
가자.
어?
어.
간다, 간다.
제발.
으아!
아!
날 안 죽었다!
나도 안 죽었다.
<laughs>
제발 내가 1등 제발 안 돼.
나도 안 죽었다. 한다. 3등.
따라라.
어, 코아야 왜 여기 있어? <laughs> 코아 여기 있다!
<laughs>
<laughs>
나 파도에 그냥 갈렸어.
아, 2등이야.
파도에 드르르륵 하면서 갈렸어.
어, 파도, 나도 파도.
대포 안 맞고 오면 파도 다 갈려도 됨.
응.
오.
어, 뭐야?
코아 녀석. 어, 뭐야, 나 왜 5등이야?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 코아가.
이렇게 너.
그것은 핑차이구연.
키키.
오, 라디오.
나이스.
예.
예.
5, 4, 3,
2, 1,
1.
1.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뉴이어.
뭐야 이거?
어, 뭐야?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처음 보는 거야.
오, 뭐야.
아, 야, 가운데,
지옥이다.
어이, 어렵게 생겼는데?
야, 나 가운데 본능적으로 세이브 포인트라고 생각했어.
오, 뭐야?
아, 이거 올라가는 거구나.
우와, 우와.
뭐야?
얘들아, 바로 앞으로 떨어져야 돼. 욕심내지 마.
<laughs>
바로 앞으로.
고맙다, 범수야.
욕심내지 마. 바로 앞으로 가야 돼.
니 덕분에 안 죽었어.
고마워, 범수야.
<laughs> 욕심내면 다 죽어.
나 죽어.
어머, 이게 밟는 게 이거라서 이거 소리구나.
아, 나 욕심도 안 냈는데.
이번에 내가 1등 할 수 있나?
당연하지, 형. 형 보여주는 거냐고.
나 보여준다, 1등 하는 거.
아이, 어렵다.
유양 1등 못하는 거 보여줘.
오. 오.
나도 내려가.
우.
오.
우와.
오. 우와.
우.
우와.
우와, 내가 1등이다.
오!
녀석들.
축하해.
아, 이걸 1등을 하네.
아니 더 분해해줘 빨리.
아, 이거 1등 하네.
아니,
아, 감 없네.
아,
딱히 뭐 없는데?
아니
아, 여기서 딱 바로
그래, 뭐, 1등 뭐 아무 때나 버려.
우와.
가면서 마지막에서 딱 떨어지고 코아 1등 했으면, 아,
아, 그
어.
너도 1등 했잖아.
꿀잼이었는데, 진짜.
나도 1등
<laughs>
까르르 까르르.
하고 싶었단 말이야.
네, 여러분 어떻게 즐겨보셨냐 모르겠네요.
됐어.
오늘은 오비 엘리베이터라는 컨텐츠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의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아, 길냥 때문에 망했네, 마지막.
어? 아니 나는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왜 니들이 그래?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
<laughs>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아.
너네 1등 못해서 질투하는 거지.
안녕. <laughs>